제니 꼬마. 뽕, 뽕, 띵동. 아, 우리, 우리 아니 어쩜 이렇게 활짝 웃어? 활짝 웃어, 아니. 활짝 웃어.
음.
아유. 더 달라고? 아유, 이 애기쟁이. 어, 아빠가 또 하나씩 더 줄게.
표정 봐. 찐 행복이다. 여덟 개야.
칸. 리치도. 잘생긴 애들은 이렇게 말도 잘 들어. 우리 레고, 우리 크크,
일부러 준 거 아니지? <laughs>
반쪽이,
아이고.
에디.
아니, 진짜 동안이야.
어쩜 이렇게 이쁘게 웃어? 우리 제니, 이 우리 미녀, 우리 미녀 강아지들. <laughs> 제니, 자, 뛰어, 제니, 제니. <laughs> 아이, 또 칠면조 댄스. 아니야, 아니야, 그죠. 오빠는 하여튼 레고 베베판 좋아해.
반조가 끝났어. 현실 파악해. <laughs>
아유, 우리 소년 리치. 근데 나가서 쉬하고 자야지. 쉬하고 와야지. 나가서 쉬하고 와야지. 응? 저 애들, 애들, 애디도 쉬하러 가야 되지? 응? 제니도 쉬하러 가야 되지? 그치? 응? 이렇게 쉬하러도 가는데. <laughs> 응? 우리 레고 쉬하러 갈까? 우리 레고 쉬하러 갈까? 쉬하러? 제니도? 응? 아인, 아인도 심해롭지? 그럼 나가서 쉬하고 오자. 나도 쉬하고 오자. 옳지. 가자. 가자. 에디, 에디, 빨리 오자. 쉬하러 가자. 네가 쉬는 제일 많이 싸잖아. 일로 와. 가자. 칸도 가자. 가자. 디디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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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 옆에. 네, 들어. 발음 내고. 이쪽에서
응?
다섯 번 보통 마지막 하나 남았. 어떡하지?
못 나갈 것 같은데?
살살 새벽에 해야 되는데 이 아이 완전 요가를 하고 있네. 안 불편하냐? <laughs>
어떻게 저러고 자지?
야, 그건 요가야.
완전히요.
어쩜 저렇게 유연해? 목 디스크 안 오겠냐?
와.
역시. 뽕, 뽕, 띵동.